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왕건아 어디가? 더워? 왕건이도? 더워? 응? 먹어 물. 먹어 물. 먹어. 안녕하세요. 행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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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노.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와 이리 조용하노? 채팅창 한마디도 안 쓰네. 말들이 없어요. 어, 채팅창 왜 글을 안 쓰는 거야? 어, 뒤집어져. 채팅창 글 좀 써봐요. 렉 걸린 줄 알겠네. 어, 채팅창 글 좀 써보라니깐요. 어, 채팅창 글. 어, 뭐 렉이야 뭐야. 레리 혜린님 어서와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즐거운 주말이 아니네요. 쏭쏭이님 했노? 음? 아, 이거 한 번씩 버퍼링 걸리구나. 오늘이요? 나? 응, 어디 가요? 어디 가? 졸려요, 졸려. 졸려요. 졸려 죽겠네. 미치겠네. 졸려 죽겠어. 어, 지금 짜증나. 졸리니까 짜증나. 좋겠다. 어디 가고. 좋겠다고요? 좋겠다고요? 정미숙님? 저요? 오늘 봉사활동 가는 날. 오늘 봉사활동 가는 날.
오늘 봉사활동 가는 날. 그래서 한 번에 가는 버스 없나 해서 물어보려고 방송 켰어요. 네, 오늘이잖아요. 오늘 봉사활동 가는 날. 그래서 인천에 한 번에 가는 버스 없나요, 여러분들? 꼭 지하철을 타야 돼? 어? 인천이요. 아니, 인천을 꼭 지하철 타고 가야 돼요? 강남에서요. 없나요? 뒤져봐도 없던데. 한 번에 가는 버스 없나? 인천까지? 언제 서서 어느, 어느 천년에 가. 아, 미쳐버리겠네. 택시 요금을 쓰자니 돈이 많이 나오고 이렇게 가자니 <clears throat> 강남역이죠. 강남역, 강남역. 버스도 갈아타야 된다고요? 레알? Oh my god. 갈아타야 돼요? 스트레스 받네. 어디 가긴 어디 가요? 오늘 봉사활동 가는 날이잖아요. 어, 매니저가 되고 매니저가 돼가지고 스케줄 파악도 못하나 봐. 어, 씨팔. 매니저가 어쩜 졌다고야. 어. 매니저가 요새 매니저들을 다 안 보니까 내 스케줄 현황을 몰라. 음. 봉사활동 가는 날이잖아요, 오늘. 그래서 오늘 요양원 봉사활동 가는 날이라서 한 번에 가는 버스 있어요? 구천백 번? 어디서 타요? 혜리님? 무슨 역에서? 논현역에서? 아니면 강남역에서? 양재역에서? 아니면 신사역에서? 허, 한 시간 십 분이나 걸려요? 빠른 건가? 느린 건가? 강남역에서 타고 가는 거라고요? 강남역에서? 어우, 나시도 못 입고 가잖아, 더우니까는. 어, 티셔츠 입고 가야 되겠네. 어르신 요양, 어르신들 봉사활동 가는데 나시 입고 가는 건 예의가 아니지.
예의가 아니니까. 음. 구천백 번 강남역에서요? 강남역 버스 타는 데가 어디지? 한 번도 버스를 타본 적이 없어서. 할렐루야다. 강남역 서초 현대타워 앞에서 타면 돼요? 현대타워가 어딨지? 강남역. 강남역에서 숭의 현대타워예요? 현대타워가 어디 있는 건데? 그걸 모르겠네. <laughs> 그걸 모르겠어요. 아, 가봐야 되겠다. 슬슬 출발해야 되겠네. 주소 알아요. 나 명함 있잖아요. 명함 들고 있잖아요. 명함 들고 있어요. 안 그래도 주소 알아요. 흠. 매니저가 오늘 봉사활동을 가는지 뭐 하는지도 모르고 말이야. 하기사 요새 매니저들 활동들을 안 하니 알 리가 있나. 음, 나 일하러 가서 같이 못 가요. 괜찮아요. 혼자 열심히 하다 올게요. 간식이랑 이것저것 사서 혼자 열심히 하다 오겠습니다. 강남역 육 번 출구. 음, 알겠습니다. 혼자 열심히 간식이랑 이것저것 사고 사서. 강남역 육 번 출구인가? 앞이던데요. 아, 육 번 출구. 좌석버스가 구천백 번. 음, 버스 요금 요래, 요새 얼마나 해요, 여러분? 버스 요금 얼마나 해요? 버스를 안 타니까. 만 원이에요? 버스 요금이? 아이, 무식한 년 무슨 설마 만 원 요새 시대가. 아, 이거 인천 간, 인천까지 가니까 만 원인가 될 수도 있지 않아요? 삼천백오십 원? 어, 그러면 버스카드, 아, 현금 가져가야 되겠네. 삼천백오십 원 맞춰서. 좌석버스라 일반 버스보다 몇백 원 차이던데. 아, 그래, 죄송해요, 여러분. 제가 버스를 안 타서 저 강남에서 인천까지 가냐 버스 요금을 그렇게 받는 줄 알았는데 죄송해요. 남부터미널 강남터미널에서는 없나? 강남? 좌석버스 일반 버스보다 비싸요. 아, 그래요? 추가 요금을 내는 거나 그런 건 없죠? 추가 요금.
인천은 비가 안 오겠지? 우산 들고 가야 되나? 없어요? 음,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왕언늬 모르시면 인터넷에 구체법번 버스 치면 노선 같은 거 나와요. 지도 보시면 돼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봉사활동 가. 일부러 톡 안 줬어. 오늘 어, 인력이 많이 그렇게 필요 없다 그래서 비도 온다 그래서 그리고 팬 비도 오는데 막 뭐 쩡이님은 분당에선가 멀리서 오잖아. 게다가 한 분도 또 딴 분들도 멀리서 오잖아. 그래서 톡 안 드렸어. 비도 오는데 왔다 갔다 생고생이시니까 차라리 내가 고생하는 게 나으니까. 나 혼자요. 나 혼자 간식 싸고 어르신들 우유랑 여러분들 어차피 여러분들이 뭐 후원해 주신 것 같아 쓰긴 하지만 우유랑 빵이랑 떡이랑 어. 그런 거 사서 어르신들 인원에 맞게 사가야죠. 매니저도 몰랐어. 성희님 괜찮아. 매니저도 나 오늘 어디 가는지 몰랐어. 봉사활동. 괜찮아. 매니저도 모르는데 쩡이님이 어떻게 알겠어. 괜찮아 괜찮아. 괜춘아. 안 그래? 오늘 전국적으로 비 온다 그랬다고요? 그럼 우산 하나 들고 가야 되겠네. 허성원님 반갑습니다. 그러면 우산 하나 들고 가야 되겠네요. 조그만 거. 조그만 거 우산 하나. 아, 봉사 잘 다녀오세요. 감사해요. 몰라가지고 홍보 혹시 한 번에 가는 버스 없나 몰라가지고 켰어. 멍이님 안녕. 오늘 비 온다는데 조심히. 어, 비 많이 온대요? 비 많이 와? 나 더울 줄 알고 나시 입고, 아, 나시를 안에, 안에 입고 반팔 입으려고 했는데, 그리고 올 때는, 갈 때는 나시 입고 하고 거기 근처에서 봉사활동에 나시 입고 가는 거는 생지랄이잖아요. 그래갖고 근처에서 화장실에서 티셔츠 입고 그리고 벗고 이러는데 춥다고? 추워요? 그래요? 더운데 오늘 비 오던데 서울은 아마 봉사 가는 곳 지방이면 비가 올 수도 있겠네요. 인천이요. 동인천.
동인천이야, 동인천. 동인천, 동인천. 지방은 아니에요. 동인천이에요. 인천이면 비 내일 올 것 같은데 한데 혹시 모르니까 우산 가져가셔요. 그래야 되겠네요. 하나 챙겨가야 되겠다. 혹시 모르니까. 작은 거 우산 하나 챙기고 삼천백, 삼천백오십 원? 응, 삼천백오십 원도 챙기고. 그럼 간간이 흙 뿌린대요. 흙 뿌린 데가 뭐예요? 흙 뿌린 데가 뭔 말이야? 흙을 뿌려요? 하늘에서 흙이, 흙이 떨어져요? 그럼 무슨 경우야? 우박은 떨어지는 거 봤어도 흙 떨어지는 거 처음 봤는데요? 그래? 뿌린 듯이 온다. 아, 그냥 쑥쑥쑥 이렇게. 아, 왜 이렇게 어려운 단어를 쓰세요? 어이구 진짜. 아이고. 이렇게 어려운 단어를 쓰실까? 간단한 단어 쓰시면 되는데. 할렐루야다 정말. <clears throat> 다행히 나 굿모닝 아니야. 잠 안 잤어요. 방송이 방송이 여섯 시간 했나? 그때가 겁나 오래 하다가 새벽까지, 새벽 늦게까지 오래 하다가 집 청소하고 뭐 이것저것 정리하다 보니까는 지금 시간 됐네요. 그러다 보니까는 또 이것저것 깨장깨장하고 뭐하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갈 때, 갈 시간이 돼버렸네요. <laughs> 갈 시간이 돼버렸어요. 피곤해서 어쩌냐고? 뭐 어쩔 수 없지. 간다고 했으니 약속은 지켜야 되고. 차라리 팬들 힘든 거보다 내가 힘든 게 훨 낫죠. 갔다 와서 뭐 자면 되겠지. 피곤하면 자면 되지 뭐. 응. 피곤하면 자면 되죠 뭐. 뭐 있겠어? 피곤하면 자면 되지. 대신 쩡이님, 다음 주에 일요일날 고아원 가는 거는 아, 그때 참석해요. 알았죠? 그때 고아원도 가는 것도 참석해 그때. 알았지? 그땐 짐이 좀 많아서 어, 짐꾼들이 많아야 돼. 몸들 쓸어 오란 말이야. 봉사활동 오늘 가요. 요양원은 오늘. 다음 주는 고아원. 고아원? 보육원? 하여튼 어감이 좀 이상하긴 한데. 어.
봉사요? 원래 저희 주기적으로 하잖아요. 매 한 달에 한 번 못해도. 매 주, 아, 매주는 아니고 한 달에 한 번, 매달. 단지 공지를 않을 뿐이지. 피곤한 건 있죠. 마음 같아서는 그냥 냅다 깔아 그냥 널브러져서 자고 싶긴 하나 참아야죠. 다음 주에 저는 친구 결혼식 있어요. 일부러 와. 진짜요? 괜찮아요. 그 마음이라도 어디야, 쩡이님. 이쁜 마음. 이쁜 마음 간직할게. 간직할게. 그러면 한 시간, 한 시간 반 걸린다고요? 그럼 버스로 한 시간 넉넉 잡아 차 막힐 수도 있으니까 한 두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정도 걸려요? 아닌가? 한 시간 반. 서울에서 인천이니까? 아닌가? 한 시간 반 정도 걸리겠다. 나도 갈래. 뭔지 알고 네가 온다는 거야, 댕댕아. 어? 한 시간 십 분이니까 차 막힐 수 있으니까 한 시간 반 잡고 너무 좀 한 시간 사십 분 잡아야 되겠네. 차 막힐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강남역 구천백 번 육 번 출구 있는데. 음, 접수. 그러니까 여유롭게 가야죠. 어, 그러니까 여유롭게 가야지. 보떡대고 막 가면은 안 되니까 여유를 여유롭게 가야겠죠? 음, 맞아요. 몇 시지? 몇 시지? 몇 시지? 여덟 시 십 분이죠, 여러분 지금. 맞나요? 아니구나. 어, 집에 핸드폰 빼고는 시계가 안 보이니까 잘 모르겠다. 여러분 지금 몇 시예요? 알려주시면 안 돼요? 죄송해요. 아, 집구석에다가 여덟 시 이십일 분 집구석에다가 핸, 시계를 하나 갖다 놓든지 해야지. 핸드폰 빼고는 시계를 안 보니까. 그럼 삼십 분에 나가야 되겠다. 여덟 시 삼십 분에 나가야지. 나가야 되겠다.
Let's go를 해야 되겠군. 음? 네, 송송이님은 주말인데 어디 안 가세요? 다른 분들은 어디 안 가세요? 주말인데? 외출. 아, 비가 와서 외출하긴 좀 그렇겠다. 지, 비가 와서 외출하기는 좀 그러시겠네. 아, 그래서 오늘도 출근해요. 음, 동구리님 출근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난 짜장면 팔아요. 우리 다인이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옹쭈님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반가워요. 음, 옹쭈님 일찍 일어나셨네요. 일찍 일어나셨어. 일찍 일어났네. 일찍 일어나시오. 오늘은 쉬는 날이야. 아, 그렇구나. 더 자. 더 주무세요, 옹쭈님. 그러면. 언니 잠 못 자서 많이 피곤해 보여요. 그래도 이쁘시네요. 뭐가 이뻐요? 얼굴 못생겼는데. 피곤한 건 좀 있는데 뭐 그래도 내 눈엔 언니 이뻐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이쁘다고 해주고 고마워요. 식사요? 아니요. 입맛은 없고 버스에서 가면서 좀 자야죠. 오늘 피곤한데. 한 못해도 한 십 분에서 십오 분은 좀 자겠지. 항우님 반가워요. 어서 오세요. 좀 자면 되지 뭐. 자면 되죠. 음, 알겠어요. 정희님 고마워요. 즐거운 주말 보내요. 잘 갔다 올게요. 여러분 몇 분이에요? 몇 분이에요?
이십사 분? 삼십 분 되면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 삼십 분에 나가야 되겠다. 옷 가, 삼십 분에 옷 갈아입고 나가야지. 정갈님 안녕하세요. 삼십 분에. 언니 방에 항상 문제도 있지만 내 방에 문제가 뭐가 있어요? 어? 앉았어 참. 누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왔어요. 찬이님 안녕. 무슨 내 방에 문제가 있어요. 내 방에 문제 전혀 없어. 나 괴롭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그런 재미에 인터넷 방송 유튜브를 보는 거니까 그러려니 해야지. 어떡할 거야. 밤샜죠? 누난 오랜만에 봐도 너무 예뻐요. 고마워요. 어, 네일아트 저 갔다 와서 바꿀걸. 너무 희한찬란한데? 봉사 가는데. 에이씨, 좀 그렇다. 좀 그르하네. 너무 휘황찬란하대. <laughs> 신님 반가워요. 잠은 어째 안 잔대요. 정갈리 오늘 봉사활동 가는 날이잖아. 그 잠 못 자. 삼십 분에 출발해야지. 옷 갈아입고. 오늘 봉사활동 가는 날. 다음 주도 봉-, 일요일에 봉사활동 가고. 이번 달에는 두 번. 유월 달에는 한 번. 칠월 달에는 두 번. 거진 한 달에 한 번. 그럼 방종해야겠네요. 삼십 분에 옷 갈아입고 뭐 준비한다고 방종하고 준비해야지. 이십 분, 이십칠 분? 음. 뭐가 대단해요. 한다고는 했으니까 잠을 안 자더라도 해야지. 얼굴이 어째 좀 피곤해 보여요. 잠을 안 자서 그래요. 새벽까지 방송해서. 그리고 청소하고 뭐 동영상에 왕건이 신경 쓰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시경, 시간 돼버려. 그런 거, 딴 건 아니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기견 봉사는 조심스러워서 안 하고 있습니다. 왜? 유기견 봉사활동 같은 경우에는 한 번 가고 그 아이들은 계속 기다릴 텐데 조심스러워요. 남들은 유기견 봉사를 좀 왜 이렇게 안 하냐라고 하는데 사람은 말을 하잖아요. 근데 동물들은 말을 안 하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쭉 간다고 해도 한 달에 한 번 가도 동물들은 사람을 계속 쓰면 기다리잖아. 계속 상처를 입고 상처를 입으면 아이들이 징크스가 있기 때문에 되게 조심스러워요. 조심스러워. 그래서 뭐 유기견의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조심스러워요. 조심스러워. 사람은 말을 하잖아. 표현을 하고. 근데 강아지들은, 동물은 그런 게 아니니까 조심스럽죠. 그렇다고 다 그거를 보살펴 줄 수도 있는 부분도 아니고 사람이라는 게 스케줄이 바쁘신 분들도 있고 참가를 매번 못할 수도 있는 부분인 거니까 조심스럽죠. 그죠? 사람은 아프다고 뭐 표현을 하고 약을 먹으면 되잖아. 동물들은 그게 아니잖아. 그죠? 이십구 분? 음, 알겠어요. 알려주셔서 고마워요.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나 에어컨 틀어놨는데 춥네. 너무 집 청소를 희한찬란하게 미친듯이 청소했나 보다. 에어컨 틀어놨었거든요. 그러고서 나시 입고 있었어요. 내가 너무 휘황찬란하게 있었나 보다. 휘황찬란하게 있었나 봐. 응? 삼십 분 준비. <laughs> 매우 very very 귀찮네. 여러분들 갑자기 현타 졸려서 피곤해서 귀찮아서 먼 거리를 가야 되잖아. 왔다 갔다. 거진 한 세 시간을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뵐게요. 왕언니는 다녀올게요. 옷 갈아입고 갔다 오겠습니다.
안녕. 좋은 주말 보내세요. 강남역 육 번 출구 구천백 번. 음. 에, 차에서 조금 잘게요. 바이바이.